물 한 모금 넘기기조차 버거운 날이 있지요. 그저 숨 쉬는 것조차 고된 그 밤, 우리는 누구도 모르게 두 손을 모읍니다. 기도는 그 순간 마음 깊은 곳에서 조용히 시작됩니다. 사람들은 종종 기도를 하나의 주문처럼 여깁니다. 마치 간절히 외치면 무언가가 이루어질 것처럼. 하지만 정작 기도란 내 바람을 밀어붙이는 행위가 아니라 그 바람이 어디서 왔는지를 되묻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당신이 무릎을 꿇고 있는 그 순간 하늘은 당신의 말을 듣고 있는 게 아닙니다. 당신의 마음을 보고 있습니다. 그 마음이 얼마나 흔들렸는지, 얼마나 무너졌는지, 또 얼마나 조용히 버텨왔는지를 말이죠. 기도란 외침이 아닙니다. 혼자 중얼대는 소망이 아닙니다. 그건 마음속 골짜기를 맨발로 걷는 일에 가깝습니다. 모든 사람의 기도에는 고요한 흔들림이 있습니다. 사랑을 잃은 사람은 다시는 그 감정을 느낄 수 없을까 두려워하며 희망을 놓친 사람은 매일 조금씩 자신을 잃어갑니다. 그리고 그런 이들이 마지막으로 택하는 방법이 기도입니다. 그러나 그 기도마저 형식에 묶이면 하늘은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대신 당신의 침묵을 더 깊게 만듭니다. 바람이 불지 않아도 흔들리는 나무가 있습니다. 그건 뿌리 아래로부터 생긴 진동이기 때문입니다. 기도도 그렇습니다. 누군가가 들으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부터 진동이 올라와 저절로 울리는 소리입니다. 말을 줄이고 감정을 들여다보고 누구에게도 보이지 않았던 상처를 스스로 마주하는 순간, 그때 비로소 기도는 들리는 것이 아니라 느껴지는 것으로 바뀝니다. 기도가 하늘을 감동시킨다는 말은 틀렸습니다. 기도는 내 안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닫혀있던 마음의 방, 잊고 지내던 진실의 언어, 그리고 그 문을 열고 들어온 첫바람 같은 변화. 사람들은 묻습니다. 어떻게 해야 기도가 통하냐고. 어떻게 하면 더 잘 들릴 수 있냐고. 하지만 진짜 물어야 할 건 이것입니다. 나는 지금 누구에게 기도하고 있는가? 그리고 나는 내 기도를 믿고 있는가? 하늘이 감동할 만큼 올바른 기도는 자신을 속이지 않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작은 이익을 위해 꾸민 말, 남의 시선을 의식한 간절함, 그 모든 것들이 사라진 빈 마음. 그것이야말로 하늘이 귀 기울이는 유일한 울림입니다.
기도는 종종 무엇을 말할까 보다 어떻게 말할까에 갇히곤 합니다. 마음은 복잡한데 말은 자꾸만 깎여나갑니다. 사람들에게 배운 정중한 말투, 겸손한 표현들, 그 안에 진짜 마음은 점점 숨어버립니다. 그러다 어느 날 울음을 참지 못하고 무너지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 순간 우리는 처음으로 기도다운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것은 형식도 언어도 체면도 없고 오로지 진심 하나만 남은 울림입니다. 기도는 종교의 것이 아닙니다. 사람의 것입니다. 삶이 너무 벅차서 누구에게라도 털어놓고 싶은 마음, 누가 들어주지 않아도 일단 말하고 싶어지는 간절함. 그게 바로 기도의 시작입니다. 밤이 길어질수록 사람들은 더 자주 기도합니다. 어둠이 길면 길수록 자신도 모르게 하늘을 찾게 됩니다. 그건 하늘이 특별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더 이상 기댈 곳이 없기 때문입니다. 모든 방법이 실패로 돌아갔을 때 기도는 마지막에 남는 조용한 선택지입니다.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그 마지막 선택이 진짜 삶의 시작이 되기도 합니다. 기도는 바깥 세상과 단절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과 연결되는 첫 다리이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견딘 시간으로 씁니다. 아무도 몰랐던 그 지난한 인내의 날들, 버텨낸 후회와 다짐들, 말없이 흘렸던 눈물들, 그 모든 것이 기도입니다. 당신이 그동안 겪어온 고요한 싸움, 그 모든 시간을 알고 있다면 하늘은 이미 당신과 함께 걷고 있는 셈입니다. 기도는 멀리 있는 신을 부르는 게 아니라 가까이 있는 나를 다시 꺼내는 일입니다. 그러니 오늘도 기도하세요. 무릎을 꿇지 않아도 손을 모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가장 당신다운 말투로 당신에게 솔직해지는 그 순간이 기도의 진짜 시작입니다. 기도를 하다 보면 무언가를 받아야 기도가 완성된다고 믿는 순간이 옵니다. 응답이 없으면 실패한 기도 같고 기적이 없으면 들리지 않은 것처럼 느껴지지요. 하지만 진짜 기도는 무언가를 받기보다 내려놓을 수 있을 때 완성됩니다. 기도를 통해 손에 쥐려는 게 아니라 차마 놓지 못한 것들을 스스로 내려놓게 되는 순간. 그때 마음 깊은 곳에서 아주 작게 변화가 움트기 시작합니다. 기도란 하늘을 움직이는 것이 아닙니다. 내 안에 무거운 문 하나를 여는 일입니다.
어떤 문은 너무 오랫동안 닫혀 있어서 스스로도 그 존재를 잊고 지냈을 정도로요. 기도는 그 문 앞에 다시 서는 용기를 줍니다. 누군가는 기도를 마음의 편지라 말합니다. 하지만 그 편지는 누군가에게 도착하기보다 내 마음의 가장 안쪽 서랍에 놓여집니다. 읽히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것은 나를 위한 기록이니까요. 기도 속에서 우리는 자주 묻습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무엇을 잘못한 걸까? 하지만 그런 질문들이 쌓이다 보면 기도는 해답을 찾는 시간이 아니라 의문을 껴안는 시간이 됩니다. 답이 없는 질문을 계속 붙잡고 있는 그 상태. 사실은 그것이 가장 깊은 기도의 순간입니다. 포기하지 않고 묻는 것, 그 자체가 믿음이라는 이름으로 다가옵니다. 기도는 흐트러진 감정도 품어냅니다. 화가 나고 슬프고 억울하고 속상한 마음도 기도 앞에서는 가식 없이 드러납니다. 그래서 기도는 늘 정직합니다. 정직한 감정만이 하늘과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하늘을 향해 올리는 것이기도 하지만 때론 땅을 내려다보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내가 밟고 있는 이 자리, 이 삶의 무게를 고스란히 인정하는 것. 기도는 그 뿌리를 다시 찾게 해줍니다. 기도 끝에 기적이 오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이미 기도를 했다는 사실, 스스로를 정직하게 마주했다는 그 용기가 당신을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듭니다. 기도는 때로 기다림과 닮았습니다. 마치 꽃이 피기까지 묵묵히 견뎌야 하는 계절처럼요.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 것처럼 보여도 사실 마음 깊은 곳에선 이미 아주 작은 움직임이 시작되고 있지요. 사람들은 응답 없는 기도에 지칩니다. 하지만 그 고요함 속엔 당신조차 알아차리지 못한 회복의 씨앗이 자라고 있습니다. 기도는 현실을 잊기 위한 도피처가 아닙니다. 오히려 삶을 더 깊이 바라보게 만드는 창입니다. 기도를 통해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기도를 통해 버텨내는 겁니다. 그 차이는 생각보다 큽니다. 모든 바람이 이루어지지 않아도 그 바람을 품고 있는 동안 우리는 조금씩 달라집니다.
기도는 상황을 바꾸는 주문이 아니라 나를 바꾸는 내면의 대화입니다. 기도는 타인에게 설명할 수 없는 감정을 스스로에게 풀어내는 일이기도 합니다. 가끔은 말이 길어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긴 말보다 절실한 침묵이 더 많은 것을 품을 수 있으니까요. 진짜 기도는 누군가를 향한 용서에서 시작될 수도 있습니다. 나를 아프게 한 사람을 놓아주는 일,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일. 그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지요. 하지만 그 기도가 끝나면 당신의 마음은 조금 더 자유로워집니다. 우리는 자주 사랑을 잃고 신뢰를 놓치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조용히 기도를 꺼내들지요. 그것은 무너진 마음을 세우는 유일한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큰 소리로 울부짖는 것이 아닙니다. 속으로 끝없이 중얼거리는 겁니다. 괜찮다고, 버틸 수 있다고, 조금만 더 이 밤을 지나면 된다고. 그 말들이 쌓이면 당신도 모르게 생기는 게 있습니다. 바로 믿음입니다. 하늘을 향한 믿음이 아니라 스스로를 향한 믿음 말입니다. 기도는 결국 하늘이 감동하는 순간보다 내가 내 삶을 다시 사랑하게 되는 그 찰나에 진짜 의미를 가집니다. 기도라는 건 사실 삶이 손에 잡히지 않을 때 더욱 절실해집니다. 모든 게 불확실하고 마음속 중심도 흔들릴 때 우리는 자연스레 하늘을 찾게 되지요. 기도는 정답을 구하는 일이 아닙니다. 질문을 버텨내는 일입니다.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생겼을까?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까? 그 모든 혼란 속에서 답을 당장 얻으려 하지 않고 그저 그 질문과 함께 하루를 살아내는 것. 그것이 기도입니다. 기도는 고요 속에 피어나는 용기입니다. 누구에게 말할 수 없던 외로움, 말해도 이해받지 못했던 슬픔, 그리고 말해도 소용없을 것 같았던 두려움들. 그 모든 마음들이 기도 앞에서는 자연스레 드러납니다. 기도는 수치심을 덜어내는 작업이기도 합니다. 무너진 자신을 마주보는 일이니까요. 나는 왜 이토록 약한가? 왜 매번 무너지는가? 그런 자책 앞에서 기도는 말합니다. 그게 인간이라고. 그 연약함이 곧 진짜 힘이라고. 기도는 단단함보다 부서질 줄 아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무엇이든 꿰뚫는 단단한 말보다 부드럽지만 진심이 담긴 속삭임이 더 깊이 하늘에 닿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기도를 통해 스스로를 위로하려는 게 아니라 다시 사랑할 힘을 구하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사람을, 세상을, 그리고 나 자신을 다시 믿고 껴안을 수 있게 해달라고 말이지요. 기도는 내면을 정돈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마음속 서랍 하나하나를 열어 거기 쌓여있던 분노, 질투, 욕심을 꺼내어 가만히 바라보고 정리하는 일. 기도는 그 모든 혼란을 다독이는 조용한 손길이 되어줍니다. 그래서 기도를 하다 보면 언젠가부터 마음의 틈이 생깁니다. 바람이 드나드는 작은 틈. 그리고 그 바람을 따라 희망이라는 이름이 천천히 들어옵니다. 그 희망이 아주 작더라도 기도는 그것을 지키게 해줍니다. 기도는 절망을 몰아내는 것이 아니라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놓지 않게 만드는 힘이니까요. 기도는 기억과 닮았습니다. 시간이 아무리 흘러도 마음속에 깊이 새겨진 순간은 기도처럼 되살아나니까요. 가장 아팠던 날, 말없이 눈을 감고 있던 그 시간이 어쩌면 가장 깊은 기도의 순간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입 밖에 낼 수 없었던 슬픔이 가슴 속에서 가만히 울고 있던 그때 우리는 이미 기도하고 있었던 겁니다. 사람들은 기도에 정해진 자세가 있다고 생각하지만 기도는 그저 자신의 마음에 무릎 꿇는 일입니다. 남 앞에 당당했던 얼굴을 거두고 스스로에게 조용히 고개를 숙이는 것, 그것이야말로 가장 순전한 기도입니다. 기도는 잘 보이기 위한 행위가 아닙니다. 오히려 감추었던 마음을 꺼내 보이는 용기입니다. 누구에게도 들키지 않으려 묻어둔 생각들, 밤마다 쥐고 잠들던 아픔들, 그 모든 것을 조용히 털어놓는 것, 그게 기도입니다. 하늘은 목소리를 듣지 않습니다. 하늘은 떨림을 봅니다. 마음이 흔들릴 때의 그 섬세한 진동, 조용히 눈을 감았을 때 퍼지는 잔물결 같은 떨림. 기도는 말보다 그 떨림으로 전해집니다. 가끔은 기도를 하다가도 이 모든 게 무슨 소용인가 싶을 때가 있지요. 그러나 그 무력한 순간에도 기도는 멈추지 않습니다. 기도는 잘 믿는 사람만의 것이 아닙니다. 믿고 싶어하는 사람의 것이기도 하니까요. 진짜 기도는 삶이 엉망일 때 더 절실해집니다.
길을 잃고 기대했던 것들이 무너지고 사람들의 말이 더는 위로가 되지 않을 때, 그때 비로소 우리는 기도라는 아주 오래된 감각을 다시 꺼냅니다. 기도는 과거의 회복이 아니라 미래의 허락을 구하는 일입니다. 오늘 내가 이렇게 애써 살아가는 이 시간이 내일도 이어질 수 있게 해달라고, 이 마음이 꺾이지 않게 도와달라고. 그래서 기도는 늘 내일을 향해 있습니다. 오늘을 포기하지 않기 위해 내일이라는 이름을 부르짖는 그 시간. 그것이 기도의 본질입니다. 기도는 누구나 할 수 있지만 모두가 똑같이 느끼는 건 아닙니다. 기도는 외워서 하는 말이 아니라 내 삶이 쌓여 만든 하나의 언어이기 때문입니다. 같은 말을 해도 그 말 속에 담긴 마음의 결은 모두 다르지요. 기도는 나를 가장 잘 아는 이에게 가장 솔직하게 말할 수 있는 유일한 시간입니다. 그리고 그 가장 잘 아는 이는 결국 나 자신이라는 사실에 도달하게 됩니다. 많은 이들이 기도를 통해 하늘과 연결되기를 바라지만 사실은 잃어버린 자신과 다시 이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기도는 외부로 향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안으로 깊어지는 여정입니다. 기도를 오래 하다 보면 말은 점점 줄어들고 침묵이 그 자리를 대신합니다. 그리고 그 침묵 속에서 우리는 어쩌면 처음으로 삶이 내게 무엇을 말하고 있었는지 듣게 됩니다. 기도는 회피가 아니라 직면입니다. 도망치고 싶을 만큼 고통스러운 순간 피하고 싶었던 자신의 그림자를 마침내 정면으로 마주할 수 있는 용기를 줍니다. 하늘은 잘난 말보다 떨리는 말, 정확한 언어보다 부서질 듯한 마음을 더 잘 듣습니다. 기도는 그 마음을 하늘로 띄우는 조용한 바람입니다. 기도는 끝없는 반복일 수도 있습니다. 같은 말을 반복하고, 같은 슬픔을 꺼내고, 같은 바람을 내놓고, 그러면서도 기도는 단 한 번도 똑같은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기도를 하는 그날의 마음은 언제나 새롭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나를 낮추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의 깊이를 회복하는 일입니다. 낮아지되 꺾이지 않는 중심. 기도는 거기서 탄생합니다. 기도는 빌고 구하는 시간이기도 하지만 결국 받아들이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받지 못한 것들, 이미 지나간 것들, 돌아오지 않을 것들, 그 모든 것들을 조용히 받아들이는 마음. 그게 기도입니다. 기도는 멀리 있는 누군가를 부르는 게 아니라 가까이 있지만 잊고 지낸 나 자신을 다시 만나는 일입니다. 그동안 외면했던 감정, 애써 무시했던 상처, 말하지 않아도 알아주길 바랐던 그 마음. 기도는 그것들을 하나씩 꺼내어 조용히 쓰다듬는 일입니다. 사람들은 기도를 할 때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를 묻지만 진짜 기도는 무엇을 놓아야 할까를 묻습니다. 집착, 두려움, 분노, 그동안 나를 조이고 있던 것들을 하나씩 내려놓을 수 있을 때 비로소 마음에는 바람이 듭니다. 그 바람은 아주 미세해서 처음엔 잘 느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바람이 마음의 먼지를 털어내고 침묵 위로 작게 빛이 번집니다. 기도는 날마다 같지 않습니다. 어떤 날은 울컥 눈물이 나고 어떤 날은 아무 말도 나오지 않습니다. 어떤 날은 다 말한 줄 알았는데 그 다음 날 또 말하고 싶은 게 떠오르지요. 기도는 흐르는 강물처럼 그날의 기분과 기억에 따라 모양이 달라집니다. 그러니 기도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잘해야 하는 것도 무언가를 성취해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그 자리에 머물러 주는 것만으로도 기도는 시작됩니다. 기도의 아름다움은 그것이 들리지 않을 때조차 계속된다는 점입니다. 마치 밤하늘의 별처럼요. 볼 수 없다고 사라지는 게 아니듯 하늘은 언제나 당신의 진심을 기억합니다. 가장 깊은 기도는 때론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눈을 감고 마음을 열고 그저 한순간을 견디는 것. 그 고요한 시간 안에 모든 응답이 숨어 있습니다. 기도는 나를 채우는 시간이면서 동시에 비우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내 안에 너무 많은 말이 쌓였을 때 기도는 그 말들을 정리해주는 손이 됩니다. 그래서 기도 후엔 가끔 울고 가끔 웃고 가끔 묵묵히 고개를 끄덕이게 됩니다. 기도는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 머무는 것입니다. 기도한 시간 이후의 삶이 기도 그 자체가 되니까요. 기도는 말보다 마음이 먼저 움직이는 일입니다.
입술이 닿기 전에 마음이 떨리고 손을 모으기 전에 눈물이 먼저 고입니다. 그건 의식이 아니라 본능에 가깝습니다. 내가 나를 더는 숨길 수 없을 때 기도는 저절로 피어오릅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기도는 약한 자의 도피라고. 하지만 그건 기도를 몰라서 하는 말입니다. 기도는 가장 약한 순간에도 스스로를 버리지 않으려는 다짐입니다. 끝없이 무너지는 자신을 다시 붙잡는 마지막 실이기도 하니까요. 하루를 버티고 난 뒤 조용히 눈을 감는 순간 기도는 말없이 내 곁에 앉아 있습니다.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라도 괜찮습니다. 말이 없을수록 기도는 더 가까이 다가옵니다. 기도는 사람을 온전하게 만듭니다. 흩어진 마음을 모으고 잔뜩 얽힌 감정을 천천히 풀어줍니다. 그래서 기도를 하면 내가 어떤 사람인지 조금씩 떠오릅니다. 어떤 상처를 안고 있고 무엇을 잃었고 무엇을 여전히 바라고 있는지를요. 기도는 나를 잊지 않게 합니다. 세상 속에서 흔들리고 사람들 속에서 지치고 내가 누군지도 모를 만큼 바쁠 때 기도는 나를 다시 나로 돌아오게 만듭니다. 기도는 믿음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그보다 더 본질적인 건 마음을 놓을 수 있는가의 문제입니다. 기도는 스스로를 의심하지 않는 마음에서 시작되며 스스로를 용서할 수 있는 마음에서 완성됩니다. 가장 오래된 기도는 사람의 입이 아닌 눈에서 시작됩니다. 울지 않으려는 이들의 떨리는 눈동자, 흐르지 않게 꾹 참은 눈물. 그 모든 것들이 하늘에 닿을 때 기도는 비로소 전해집니다. 기도를 오래 하다 보면 내가 바랐던 결과보다 지금의 내가 얼마나 달라졌는지를 알게 됩니다. 기도는 세상을 바꾸기보다 나를 다르게 보는 시선을 만들어주니까요. 기도의 마지막은 언제나 고요입니다. 그 고요는 외로움이 아니라 이제는 스스로를 받아들인 마음의 평안입니다. 기도는 결국 내가 내 삶을 포기하지 않겠다는 조용한 약속입니다. 수많은 바람들이 오갔고 무수한 눈물이 흘렀고 그 안에서 한 사람의 마음이 조금씩 단단해지고 있었습니다. 기도는 그 마음의 변화를 가장 가까이에서 지켜보는 침묵의 증인이었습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해 잊고 지냈던 감사의 마음을 되찾기도 합니다. 지나간 시간을 되짚으며 그 속에 있었던 작은 기적들을 알아보게 되는 것. 기도는 바람이 아니라 기억을 정리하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하늘이 감동하는 기도는 특별한 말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그건 한 사람이 진심으로 삶을 껴안을 때 만들어지는 울림입니다. 울지 않으려 했던 시간, 포기하지 않았던 날들, 그 모든 순간들이 기도로 이어지는 겁니다. 기도는 외로운 행위 같지만 그 끝엔 반드시 연결이 있습니다. 자기 자신과 때로는 누군가와 그리고 이 세상과 다시 이어지게 만드는 조용한 다리입니다. 기도는 신을 향한 말이기도 하지만 어쩌면 살아내고 있는 나 자신에게 건네는 격려일지도 모릅니다. 잘하고 있다고, 지금 이대로도 괜찮다고, 그 마음 하나로 우리는 또 하루를 살아냅니다. 마음이 부서질 듯 할 때 기도는 나를 가만히 안아줍니다. 말로 다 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울어도 좋다고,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충분하다고. 기도는 마침내 하늘을 설득하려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이해하게 되는 여정이었습니다. 누군가의 응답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 안의 응답을 찾아가는 길. 그래서 기도의 끝에는 무언가를 얻었다는 기쁨보다 무언가를 놓아도 괜찮다는 자유가 남습니다. 그 자유는 말없이 속삭입니다. 이제 조금 더 가벼워진 마음으로 내일을 걸어가도 좋다고. 기도는 끝나지 않습니다. 삶이 계속되듯 기도는 당신과 함께 조용히 그리고 묵묵히 계속될 것입니다. 기도는 끝이 아니라 다시 살아갈 힘을 되찾는 작은 시작입니다. 당신의 고요한 이야기, 비움의 시간과 함께 천천히 걸어가 볼까요? 구독과 함께 다음 이야기도 함께 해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